자, 이번에는 의문사 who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문사 whom의 의미는 일단 의문사 다 알다시피 사람이죠. 사람의 이름이나 가족관계를 물어볼 때 사용하는 것이 의문사 who입니다. 형태를 보시면 의문대명사 who는 주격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어나 보어일 때 자, 주격을 사용하죠. 그래서 의미는 당연히 주어니까 누가라고 해석을 하고요. 목적격일 때 원칙은 whom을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가 구어체 영향을 받아서 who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적격이고 목적어일 때 당연히 누구를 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참고로 일반적인 책에 whose가 의문대명사에 나와 있는 책들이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whose는 누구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 그래서 의문 형용사고요. 그리고 누구의 것이라는 뜻도 있는데 그것은 의문 소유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이 좀 헷갈린데 자, 체계적으로 정리를 자, 해두시기 바라고요. 의문 대명사 하면 who하고 whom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whose는 누구의라는 의문 형용사다 입니다. 자, 다음 예문을 보시면 이해가 금방 되십니다. 일단 의문사기 때문에 어순이 동사 주어 이렇게 와야겠죠. 의문사의 대표적인 역할은 의문문을 만드는 일이에요. 그래서 who is he? 그가 누구니? Mr. Baker. 자, 그래서 여기서는 he에 대한 보어로 쓰였죠. 네, 그래서 주격으로 사용된 의문대명사 who입니다. 자, whom do you like? 라고 하는데 구어체 영향을 받아서 그냥 who do you like? 이렇게 쓰기도 하죠. 이때는 like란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네요. 자, 어순을 보시면 이렇게 동사 주어, 동사 주어의 자, 의문문입니다. 자, 이렇게 의문사가 의문문을 쓰이면 어순이 이렇게 동사 주어의 어순인데 간접 의문. 자, 여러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간접 의문이 뭐냐면 이 의문문이 이렇게 독립적으로 이렇게 의문문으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문장의 일부가 됩니다. 이렇게. 문장의 일부가 되면 얘들은 종속절 중에 명사절의 역할을 하고요. 명사절 역할을 하고 명사절이니까 문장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사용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첫 번째도 동사 know의 목적어, 두 번째 heard의 목적어, 세 번째 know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들이에요. 그럼 이 명사절 안에서 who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자, 다시 이 의문문이 문장의 일부가 되면 간접 의문이라 하고 그것이 명사절 역할을 하는데, 즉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는데 그 명사절 안에서 who, 의문사 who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확인해 보자는 거죠. 자, 보시면 자, who 이하가 know의 목적어 명사절인데 그 안에서 who teaches English, 누가 가르치는지 주어로 쓰였죠. 누가 가르치는지 영어를. 그래서 자, who가 주어로 쓰인 의문사입니다. 두 번째는 heard who부터 끝까지가 목적어인 명사절인데 그 명사절에서 who는 누구를 그녀가 사랑하는지 동사 loved의 목적어로 쓰였죠. Who가. 이때도 원래는 whom을 쓰는데 who를 써도 된다. 끝으로 do you know의 목적어로 who he is인데, 자, 이때도 명사절 안에 who가 뭐로 쓰였냐면 he is란 동사, 비동사의 보어로 쓰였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명사절 안에서 who가 또 얘가 의문 대명사기 때문에 그 명사절 안에서 주어나 또 목적어나 보어로 쓰일 수 있다는 것까지 그 명사절 안에서 구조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who가 주어, who가 목적어, who가 보어로 쓰인 거다. 다시 정리하면 who가 있는 이 명사절에서, 자, 명사절 의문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 아니고 앞에 선행사가 있는 형용사절의 관계대명사 아니고 의문대명사 who는 이 명사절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데 이 명사절 안에서 who는 의문 대명사기 때문에 얘가 또 명사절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로 보어로 쓰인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